2025년 통영의 모든 선외기와 덴마 대여업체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전국에서 선외기 업체가 가장 많이 있는 통영입니다. 첫 번째 소개할 곳은 통영 남만에 있는 인평동입니다. 인평동에는 세 곳의 선외기 업체가 있습니다. 빅피싱, 시월드, 영창레저가 있습니다. 이곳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도다리, 문어, 갑오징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로 숭어, 농어, 학꽁치, 볼락, 무늬오징어가 있습니다. 특히 봄에는 도다리가 유명합니다. 여름에는 문어, 가을에는 문어 갑오징어와 함께 감성돔 흘림이 잘 되지요. 감성돔 흘림의 미끼는 크릴이지만 이 시기에는 대체 미끼로 경단을 꼭 준비해야 합니다. 겨울의 문턱으로 접어드는 11월부터는 감성돔 흘림과 함께 카고낚시가 성행합니다. 카고낚시 미끼로 크릴새우가 가장 좋으나 대체 미끼로 옥수수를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우리나라에서 선외기 업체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풍화리입니다. 그 중에서도 풍화리 서쪽을 소개하겠습니다. 풍화리 서쪽에는 통통레저, 팬텀레저, 하나레저, 헤란레저, 명지레저가 있습니다. 이곳의 주대상 어종은 감성돔, 참돔, 문어, 갑오징어, 무늬오징어가 있으며 부대상 어종으론 숭어, 전어, 볼락, 학꽁치가 있습니다. 풍화리 서쪽 낚시는 4월부터 참돔 꼬라박기로 시작합니다. 참돔 꼬라박기 미끼로는 크릴 미끼와 더불어 청개비, 혼무시, 개불미끼를 많이 사용합니다. 7월부터 두 종류가 성형하며 가을부터 흘림을 조금씩 하고 겨울에 카고 감성돔 낚시가 가장 인기입니다. 감성돔 카고낚시 미끼로는 크릴과 옥수수를 5대5 비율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풍화리 남쪽입니다. 풍화리 남쪽, 싹쓰리 낚시레저, 제영호레저, 통영호 낚시레저, 경신레저, 돌고래 낚시, 현대레저, 수양레저, 세풍화레저, 하늘제선외기, 장촌레저, 태풍레저, 태성레저, 경동레저, 수연레저, 궁항레저, 해피레저가 있습니다. 참 많이도 몰려있죠. 그만큼 선외기를 운영하기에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참돔, 문어, 갑오징어, 무늬오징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로 전어와 볼락이 있습니다. 풍화리 서쪽과 같이 4월부터 참돔 꼬라박기가 시작되며 7월부터는 두 종류가 성영합니다. 가을부터 감성돔 흘림을 조금씩 시작하여 겨울에 감성돔 카고낚시가 가장 인기입니다. 풍화리 남쪽의 카고낚시 미끼로는 옥수수를 주력으로 사용하며 크릴 미끼는 때에 따라 조금씩 사용합니다. 다음은 곤리도 섬에 있는 선외기 대여업체입니다. 곤리도 본섬에는 세 곳의 선외기 대여업체가 있습니다. 선외기는 모두 곤리도 본섬에 있지만 곤리도까지 들어오지 않고 삼덕항에서 기다리면 선장님께서 삼덕항에 픽업하러 오십니다. 곤리도 본섬, 태양호, 명성호, 아진호가 있습니다. 이곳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참돔, 문어, 갑오징어, 무늬오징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로 전갱이, 도다리, 볼락, 우럭이 있습니다. 곤리도 선외기 낚시는 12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감성돔 카고낚시가 성영합니다. 카고낚시 미끼로는 크릴새우와 옥수수를 주로 사용합니다. 조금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연명이 나옵니다. 연명에는 선외기 대여업체인 다경레저가 있고 덴마 대여업체인 장운호가 있습니다. 연명에는 다경레저, 장운호가 있습니다. 다경레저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참돔, 문어, 갑오징어, 무늬오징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로 전갱이, 쥐치가 있습니다. 다경레저에선 감성돔 카고낚시가 가장 인기 있는 낚시 장르입니다. 하지만 물살이 강하고 물 흐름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가 낚시하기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초보분들은 쑥섬 가까이보다는 육지와 가까운 쪽에서 카고낚시를 하면 조금 더 쉽게 낚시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씨알면에서는 쑥섬 앞, 보호수면 옆쪽이 좋습니다. 미끼는 크릴을 많이 사용하며 대체 미끼로 옥수수와 혼무시를 사용합니다. 덴마 대여업체인 장운호에선 감성돔, 참돔, 쥐치 정도가 주 대상 어종입니다. 선외기보다 덴마 대여 비용이 저렴하므로 포인트를 굳이 이동하지 않아도 된다면 덴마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조금 더 아래쪽에 다라 보성레저가 있습니다. 보성레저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참돔, 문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론 전갱이, 돌돔, 갑오징어, 무늬오징어가 있습니다.
이곳의 감성돔 미끼로는 크릴을 많이 사용하며 대체 미끼로 옥수수와 혼무시를 사용합니다. 이곳 다라항의 주차장은 유료 주차장입니다. 이곳은 주차료를 따로 받으니 참고하십시오. 통영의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첩포라는 동네가 나옵니다. 첩포에는 선외기 대여업체는 없고 덴마 대여업체 두 곳이 있습니다. 첩포 덴마 대여업체는 옥영레저, 봉광레저가 있습니다. 첩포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참돔, 돌돔, 문어, 전갱이, 고등어, 우럭이 있습니다. 부대상 어종으로 도다리, 볼락, 갑오징어가 있습니다. 특히 감성돔, 돌돔, 전갱이 낚시로 많은 낚시인이 이곳을 이용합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감성돔과 돌돔 낚시를 함께 하는데 감성돔 미끼로는 크릴, 옥수수, 혼무시를 사용하며 돌돔 미끼로는 혼무시를 주로 사용합니다. 겨울 이외의 계절에는 전갱이와 고등어 낚시를 많이 합니다. 요즘 전갱이 낚시는 카드채비에 카고망을 달아서 사용하시면 조과가 더 좋습니다. 이제 위쪽으로 많이 올라갑니다. 거제대교 밑에 두 곳의 덴마 대여업체가 있습니다. 거제대교 밑 덴마 대여업체는 유방낚시, 나루터 낚시가 있습니다. 이곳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이며 부대상 어종으론 학꽁치, 도다리, 문어, 갑오징어, 숭어가 있습니다. 보통 여름과 가을 낚시에 집중되어 있고 겨울이 되면 카고 낚시도 일부 하지만 대부분 여름과 가을 감성돔 흘림 낚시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미끼는 크릴과 경단을 주로 사용합니다. 요즘 덴마 대여업체는 노를 저어 가지 않습니다. 덴마를 포인트에 미리 고정해 두고 선장님이 선상배로 실어다 드립니다. 그러니 노를 저을 줄 몰라도 낚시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조금 더 위쪽으로 가면 지도섬 앞쪽에 덴마 대여 업체가 한 곳 있습니다. 원평의 내포 낚시레저입니다. 이곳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과 숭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론 학꽁치, 도다리가 있습니다. 내포 낚시레저는 여름과 가을에 감성돔 흘림 낚시가 주력입니다. 미끼는 크릴과 경단을 주로 사용합니다. 내포 낚시에 갈 때는 꼭 전화를 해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손님이 별로 없는 관계로 운영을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서쪽으로 쭉 가면 도산면이 나옵니다.
도산면 남쪽에는 잠포피싱레저, 하양지레저, 수월호 피싱레저가 있습니다. 이곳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도다리, 숭어, 문어, 갑오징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론 학꽁치, 무늬오징어, 쭈꾸미, 갯장어가 있습니다. 이곳의 특징은 감성돔 흘림 손님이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감성돔 카고낚시 손님도 있지만 주로 흘림 손님이 주류를 이룹니다. 미끼로는 크릴을 많이 사용하며 대체 미끼로 경단과 옥수수, 혼무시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도산면에서 가장 많은 선외기 업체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한때 5월이면 예약이 되지 않을 정도로 유명했지만 지금은 금어기가 생겨서 그런 일은 없겠죠. 이곳은 감성돔 산란장인 자란만에 자리 잡고 있는 유촌입니다. 유촌에는 신일레저, 형남레저, 충무레저, 금정레저, 소형레저, 희형레저, 꼴통선 내기가 있습니다. 유촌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문어, 도다리이며 부대상 어종으론 학꽁치, 숭어, 갑오징어, 무늬오징어, 쭈꾸미가 있습니다. 5월은 감성돔 금어기로 산란 감성돔 잡으러 오는 손님은 없지만 가을과 초겨울까지 감성돔 흘림과 카고 낚시로 많은 꾼들이 찾고 있습니다. 유촌의 감성돔 미끼로는 크릴, 경단, 혼무시를 많이 사용합니다. 오히려 옥수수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12월에서 3월까지는 선외기로 잡을 어종이 별로 없어서 이 시기에 선외기 대여를 하지 않을 때가 가끔 있습니다. 도산면 조금 위쪽 고성과 통영의 경계선에 위치한 선외기 업체가 있습니다. 도산면 북쪽에 있는 필바다레저입니다. 이곳의 주 대상 어종은 감성돔, 도다리, 숭어이며 부대상 어종으론 학꽁치, 갑오징어, 쭈꾸미가 있습니다. 감성돔 흘림 낚시를 많이 하는 곳입니다. 미끼로는 크릴과 경단을 주로 사용합니다. 한때 쭈꾸미가 많이 나왔던 적도 있지만 요즘엔 낱마리만 나옵니다. 이상으로 통영의 46곳의 선외기와 덴마 대여업체를 소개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구찌낚시였습니다. 영상을 제작함에 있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